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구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인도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복되고 거룩한 주님의 날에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교회에 나오지 못하지만 우리가 한 마음으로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비로 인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과 함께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은혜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정진 전도사님이에요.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드디어 드디어 길고 길었던 장마가 끝이 났어요. 유난히도 이번 장마는 너무나도 길었는데요. 뉴스에서도 역대 최장 장마 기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중부지방은 오십사 일이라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는데요. 전도사님은 개인적으로 비가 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서 장마가 끝이 났다는 사실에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렇지만 이 홍수와 많은 비로 인해서 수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비 때문에 물에 잠겨 죽은 사람도 있고요. 비로 인해서 산이 무너지는 산사태로 인해 죽은 사람도 있고요. 비로 인해서 농작물이 모두 다 망해버려서 많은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마음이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마음 아파해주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루빨리 이 모든 피해 복구가 끝이 나고 그런 마음이 아프고 피해 입은 사람들이 다시 웃음을 회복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 코로나가 다시 한번 크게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것이 빨리 없어져서 우리가 교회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날이 오기를 끝까지 간절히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설교 전 영상을 보고 올게요.
어느 날 하나님은 가브리엘 천사를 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에 보내셨어요. 천사는 어린 처녀 마리아를 찾아갔어요. 마리아는 다윗왕의 후손인 요셉의 약혼녀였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기뻐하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마리아는 무섭고 혼란스러웠어요. 뭔가 특별한 일을 한 것도 아닌데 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걸까요? 천사는 마리아에게 무서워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마리아가 매우 특별한 아기를 낳게 될 것인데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 했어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죠. 천사는 그 아기가 큰 자가 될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왕이 될 것이라고도 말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왕 말이에요. 마리아가 물었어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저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성령이 네게 임하실 것이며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태어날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천사가 말을 이었어요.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천사는 마리아의 친척인 엘리사벳도 아기를 가졌다고 알려주었어요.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았고 아기를 갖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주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천사가 떠나가자 마리아는 서둘러 엘리사벳의 집으로 갔어요. 마리아가 도착하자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던 아기가 기뻐 뛰놀기 시작했어요. 엘리사벳이 성령으로 충만해져 말했어요. 당신은 복을 받았고 뱃속의 아기도 복을 받았습니다. 마리아는 정말 기뻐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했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실 놀라운 일들로 인해 모든 후손이 자기를 보고 복 있다고 말할 것이라고 노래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세상에 복 주시겠다는 약속을 이루고 계세요. 마리아는 엘리사벳의 집에서 세 달 동안 머무른 후 집으로 돌아갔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예수님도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기꺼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셨어요.
친구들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오늘 본문 말씀을 전도사님이랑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친구들 영상에서도 봤듯이 마리아에게 정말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어요. 마리아는 당시 요셉이라는 남자와 정혼을 한 상태였어요. 정혼이라는 말은 오늘날로 말하면 약혼이라는 말인데요.
이 약혼이라는 말은 이 사람과 결혼을 할 거예요 라고 정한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마리아 당시에 약혼, 정혼을 한다는 것은 오늘날의 개념과는 조금 더 다르게 더 무거운 의미가 있는데요. 같이 살지 않는 것 말고는 결혼한 거와 똑같은 그런 상황과 같았어요. 그런데 마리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죠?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나타나서 너가 요셉을 통하지 않고 아이를 뵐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때 당시에 마리아는 너무 어리기도 했고 남자를 알지 못했는데 이 천사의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무슨 말이에요? 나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라고 말을 하긴 했지만 결국 오늘 본문 말씀처럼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해요. 이 마리아의 믿음은 정말 대단하게 여겨지는데요. 방금도 말했지만 정혼을 했었기 때문에 정혼을 한 남자와 아이를 갖지 않고 만약에 다른 아이가 생겨버린다면 오늘날도 정말 큰 문제가 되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마 돌에 맞아 죽었을 거예요. 정말 이렇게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일 거라는 것을 알면서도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고 순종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마리아의 믿음을 보고 마리아가 대단하구나 하면서 마리아의 믿음이 부각되기 마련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의 주인공은 마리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리아의 믿음이 정말 대단해 보여요. 그런데 모든 성경의 주인공은 성경의 인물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마리아의 믿음을 통해서 정말 마리아가 주인공같이 보이긴 하지만 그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날 메시아 예수님이 바로 이 본문 말씀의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그 주인공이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하셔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자신의 몸을 화목제물로 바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위대한 구원의 일을 행하셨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우리 친구들도 정말 우리에게 이해하지 못할 일이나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리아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엄마 아빠랑 같이 이야기해봐요. 정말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었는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가능하게 되었던 일이 있나요? 엄마 아빠랑 같이 나눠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마리아가 불가능해 보였던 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불가능해 보이고 정말 이해하기 힘든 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우리 교회에서 다 같이 자유롭게 말씀 듣고 찬양하고 서로 교제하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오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홍수로 인해 피해 입은 모든 백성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세요. 다시 교회에서 웃으면서 만날 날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